안녕하세요. 홍성군장애인체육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휠체어 밸런스 스트레칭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각자의 장애 정도에 따라서 다치지 않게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먼저 휠체어를 고정시켜 주시고 등받이에 등을 기대어 주세요. 첫 번째 목 스트레칭. 한 손은 휠체어 손잡이를 잡고 한 손은 반대쪽 귀 위를 잡고 목 옆선을 눌려줍니다. 이때 손잡이를 잡고 있는 쪽의 어깨를 바닥으로 더 눌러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온 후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양손을 맞대어 엄지손가락을 턱 밑에 두고 하늘 위로 턱을 천천히 밀어주세요. 양손 깍지를 끼워 뒤통수에 두고 바닥을 향해 천천히 눌러주세요. 휠체어 손잡이를 잡고 고개를 원을 그리며 다섯 바퀴씩 돌려주세요. 반대쪽도 다섯 바퀴 돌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손을 반대쪽 어깨 앞으로 뻗어주시고 반대쪽 손으로 감싸 안아줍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뱉는 호흡에 가슴 가까이 손을 당겨줍니다. 이때 고개는 반대 방향으로 가볍게 돌려주세요. 한 손을 하늘 높게 들고 손이 바닥을 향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 반대손도 높게 뻗어 반대쪽 팔꿈치를 잡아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며 깊게 눌러줍니다. 해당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양손 깍지를 끼워 머리 뒤에 손바닥이 닿도록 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한쪽 팔꿈치는 바닥 깊게 눌러줍니다.
세 번째, 허리 스트레칭입니다. 한쪽 손은 휠체어 손잡이를 잡고 반대쪽 손은 하늘 높게 뻗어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뻗은 손 반대쪽으로 상체를 천천히 기울여줍니다. 이때 뻗은 손 손가락 끝까지 쭉쭉 뻗어주세요. 돌아오실 때에는 옆구리에 힘을 주어 올라와 주시고 어려우시다면 양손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양손을 한쪽 휠체어 손잡이를 잡고 준비해주세요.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가볍게 트위스트 시켜줍니다. 이때 가능하신 분은 바깥쪽 손으로 두 다리를 반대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정면을 향해 바르게 앉아주시고 양손으로 한쪽 다리 허벅지 아래를 잡아 들어 올려주세요. 가능하신 분은 무릎 앞으로 손을 옮겨 잡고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가까이 당겨줍니다. 이때 최대한 상체를 곧게 피려고 노력해주세요. 네 번째, 거북목 교정에 좋은 동작입니다. 편하신 손을 들어 검지와 중지를 입술 아래에 대어줍니다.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턱을 쇄골과 가까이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머리의 끝을 최대한 천장 높게 끌어올려주며 턱을 당겨주고 십 초 동안 동작을 유지합니다. 수건을 이용한 응용 운동을 배워볼까요? 수건을 머리 뒤로 하여 뒤통수를 감아주고 양손으로 끝을 잡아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을 정면을 향해 살짝 당겨주고 머리는 반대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이때 손의 힘이 머리 힘보다 너무 강하지 않게 조절해주시고 양쪽 어깨가 솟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오 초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운동 후 뻐근할 수 있으니 가볍게 머리를 돌려줍니다.
다섯 번째, 라운드 어깨 교정에 좋은 동작입니다. 양손 깍지를 끼워 머리 뒤에 위치하여 주시고 준비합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 팔꿈치를 최대한 모아주세요. 윗등은 둥글게, 고개는 가볍게 숙여주세요. 호흡을 마시며 고개는 천장을 바라보고 팔꿈치를 최대한 활짝 열어주세요. 다섯 번 반복합니다. 정면을 바라보고 바르게 앉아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며 양쪽 어깨가 수평이 될 때까지 팔꿈치를 내려줍니다. 정면 바르게 앉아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하여 가볍게 주먹을 쥐어줍니다. 이때 어깨를 눌러주시고 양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가까이 붙여주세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한쪽 손 옆으로 돌아오고 반대쪽도 옆으로 돌아옵니다. 열 번씩 반복합니다. 마지막 복부 운동입니다. 휠체어의 양쪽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상체를 숙인 뒤 브레이크 옆 간격 지지대를 잡아줍니다. 한 손 한 손 무릎을 잡아주시고 최대한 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조금씩 일으켜 세웁니다. 중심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천천히 따라해주세요. 한쪽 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반대쪽 손은 호흡을 마시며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도록 뒤집어주세요. 내쉬며 사선 방향으로 찔러주고 마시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연속 반복하여 주시고 돌아오실 때에는 최대한 복부의 힘으로 돌아와 주세요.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정면 바르게 앉아 호흡을 마시며 양팔을 앞으로 뻗습니다. 호흡을 내쉬며 상체와 팔을 동시에 측면으로 돌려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올 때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반대 방향으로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해당 동작이 힘드신 분은 한 손으로 휠체어 손잡이를 잡아주세요. 지금까지 휠체어 장애인의 바른 신체를 위한 밸런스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몸이 뻐근할 때, 간편히 운동을 하고 싶을 때 영상을 보시면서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